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주앤미 우베셀입니다. 오늘은 수원에서 특별한 손님이 오셨는데요. 어떤 분인가 하면은 이 책의 표지처럼 굉장히 따뜻한 분이세요. 책의 제목은 내 마음에 작은 미술관이 생겼다라는 책이고요.
음,
제가 이 작가님을 어떻게 소개해드릴까 고민했었는데 이 문장이 저한테는 오늘 가장 마음에 와닿았습니다. 어떤 거냐면 내 삶의 조각은 내 손에 달려있다.
음,
오늘부터 나는 내 삶의 조각가가 되어 매 순간 어떤 형태를 만들어갈지 의식적으로 선택할 것이다.
음, 음.
그리고 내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내 일상의 모든 순간을 조각하려고 한다. 아마 다음 생에는 조각가가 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. <laughs> 네, 14년 동안 공무원 생활을 하셨어요. 그러다가 코로나 때 번아웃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미술과 함께 하면서 번아웃을 극복하신 작가님이십니다. 장진숙 작가님을 소개하겠습니다.
어서
작가님 어서 오세요.
네, 네,
오세요.
반갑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저는 14년 차 간호직 공무원 장진숙입니다. 모두 반갑습니다. 네, 제가 이 책을 쓴 것은 코로나19 때 재택치료 업무를 했어요. 그 업무를 하면서 번아웃 증후군이 왔고 그 번아웃 증후군을 그림을 통해서 극복한 이야기를 제 책에 담았습니다. 많이 마음이 힘드시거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제 책을 읽고 그림과 조금 더 가까워지고 마음의 작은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, 작가님. 목소리가 너무 예쁘세요.
좋습니다.
왜 이제 오셨어요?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주 오시라는 무한의 압박이에요.
네.
<laughs> 네, 오늘 작가님하고 만나서 정말 유쾌하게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.
음, 음,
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작가님의 삶의 이야기와 책 속에 담긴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질문은 우리 미애 작가님께서 해주시겠어요?
네, 제가 해보겠습니다.
음.
이번 책을 쓰게 된 계기나 영감이 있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 사실 저는 동화 작가가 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개인적인 에세이를 쓴다는 생각을 해보지 못했는데, 제가 코로나 업무를 하면서 번아웃 증후군이 굉장히 심하게 왔어요. 근데 번아웃 증후군이 오니까 앞으로도 갈 수도 없고 뒤로도 갈 수도 없고 정말 망연자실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우연히 그림 한 점을 만났어요. 최승윤 작가의 정지의 시작이라는 그림이었는데 이 그림을 보고 아, 멈춰도 된다라는 것을 알게 돼서 병가를 내고 조금 마음을 회복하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이런 이야기를 이 그림과 나의 이야기를 책으로 쓰면서 조금 스스로는 위로받았고 나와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는 누군가 다른 독자분들도 이런 상황에서 그림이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조금 알려주고 싶어서, 네, 알려주고 싶었습니다. 네.
오, 감사합니다.
음,
맞아요. 이게 예술을 접하면 사람이 한없이 작아지면서 내가 갖고 있는 문제가 아, 괜찮구나. 이 정도쯤은 다 극복할 수 있는 거구나. 그런 느낌을 많이 받으신대요. 저도 미술관에 많이 자주 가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가볼 때마다 세상에 사람이 이런 능력이 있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좀 깜짝깜짝 놀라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작가님 책 속에 작품이 정말 많은 작품이 나와요. 그래서 저도 황금부엉이 이런 걸 찾아봤어요. 찾아봤는데 뭐랄까요? 정말 왜 아기 때 많이 가지고 놀았던 장난감 비슷한 그런 느낌도 들고 진짜 그 색채가 굉장히 선명하면서 따뜻하고 포근하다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감사드려요, 작가님. 그리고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책을 쓰면서 분명히 좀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을 거예요. 분명히 어려웠던 점이 있었을 건데 그건 어떤 거고 그거를 어떻게 극복하셨는지가 좀 궁금해요, 작가님. 그것 좀 대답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사실 번아웃 증후군이라는 과거의 기억을 다시 꺼내는 것이 좀 쉽지 않더라고요. 왜냐하면 처음에는 글을 시작할 때는 그냥 쉽게 몇 개월이면 뚝딱 하고 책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그 시간을 곱씹어보고 구체적으로 다시 그 시간을 당겨서 하다 보니까 그게 현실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 순간이 다시 내게 다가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사실 여러 차례 멈췄다 시작하고 멈췄다 시작하기를 계속 반복했어요. 그래서 거의 한 2년 정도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이게 멈추는 게 결코 후퇴하거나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 이게 멈춤으로써 그 시간을 조금 더 자세히 보고 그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제 스스로 좀 정리할 수 있었던 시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리고 이때 제가 글을 쓰면서 가장 조금 와닿았던 거는 멈추는 게 문제가 아니라는 이 사실 자체가 저한테는 큰 깨달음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, 그것을 받아들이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글을 쓰면서 어느새 이게 또 책이 한 권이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책을 출판하게 됐습니다. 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네.
네. 그런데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은 에세이다 보니까 제가 느꼈던 그림들을 함께 감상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 이제 독자분들이 그거를 볼 수가 없어서 그냥 제가 설명하는 것만으로 해야 돼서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. 네.
나중에 SNS 하고 계시니까 장소라든지 이런 거를 알려주시면 아마 작가님 책을 읽는 독자분들은 그 장소에 한번 방문하시지 않을까요? 그런
네.
저 같은 독자는 갑니다.
것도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블로그나 아니면 인스타에 그 각각 작품들을 좀 정리해서 올려보도록
네네.
네,
너무 기대됩니다.
하겠습니다. 네,
좋은
네, 감사합니다.
예.
방법이네요.
<laughs>
저 같은 경우에도 번아웃은 아닌데 참 쓸쓸하고 힘겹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거든요. 근데 작가님은 그 긴 시간을 잘 버틴 것 같아요. 그나마 그림이라는 친구가 있었으니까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책을 이제 출간했어요. 세상에 나왔거든요.
네.
책을 쓰고 나니까 어떠신지, 그리고 출간하고 달라진 점이 있는지.
우선 처음에는 빨리 내 책을 갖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너무 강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책이 딱 나오자 제가 여기 같이 지금 여기 있는데 수리아 작가님의 미스터 끈기씨라는 여기 캐릭터예요. 제가 끈기가 부족해서 항상 끈기를 함께하고 싶다라고 좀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책이 나오자 아, 나도 없다고 생각했던 끈기가, 숨어있는 끈기가 있구나라는 좀 생각을 하게 돼서 너무 좋았어요. 계속 좀 자책하거나 좀 부정적인 생각을 좀 긍정적인 생각으로 조금 바꿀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책을 주위 분들이 읽으시고 울었다는 말을 조금 많이 했어요. 좀 그런 말을 여러분한테 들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정말 처음에는 책을 쓸 때는 누군가한테 영향을 끼치고 뭔가 많은 변화가 있을 수 있게 한다라는 것이 사실 선뜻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울고 막 여러 가지 그 시간을 다시 돌아보게 됐다 이런 말들을 들으면서 책에 대한 영향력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이제 나중에는 물론 이 책을 쓸 때도 독자분들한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이런 것에 대해서 고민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더 고민을 하게 됐고 저를 조금 더 돌아보게 된 것 같아요. 네.
네. 책을 쓰게 되면은, 글을 쓰게 되면 성장이라는 게 같이 오는 것 같아요. 발전도 되고 또 나를 알아가는 시간도 되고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글쓰기나 책쓰기나 이런 게 더 점점 중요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. 작가님이 독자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. 눈물을.